남자분들 이런 경험 해봤을 거야. 어? 운전하고 가다가 운전할 때는 원래 가끔 멍 때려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운전만 해요.
아이고.
이렇게 가고 있으면 갑자기 여자친구가 말을 겁니다. 오빠, 방금 무슨 생각했어? 어? 나 운전했어. 아무 생각 안 했어. 이렇게 해요. 그럼 뭐라고 해? 옆에서 뭐라고 해? 오빠, 방금 생각한 거 얘기해봐. 괜찮아.
왜 얘기해?
왜 거짓말을 하려고 그래? 얘기해.
얘기하면 되죠.
나 거짓말한 거 아니야. 진짜로 아무 생각 없어서 아무 생각 없다 얘기했어. 그럼 뭐라고 해? 오빠 왜 나한테 거짓말을 해? 얘기하라고. 무슨 생각했는지 내가 화내는 거 아니잖아. 거짓말하지 말고 얘기해. 그러면 우리는 그때부터 거짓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게 거짓말. 아, 진짜?
너랑 같이 이 차 안에서 운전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
이게 거짓말인데 그거를 옆에서 봐봐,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알아듣잖아. 이렇게.
아, 열받아.
이게 뭐야?
아, 열받아.
그리고 집에 가. 그리고 집에 가. 집에 가가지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여자친구에게 까똑이 옵니다. 그럼 뭐라고 와? 오빠, 나랑 하나만 약속해. 딱 이렇게 와.
어.
여자친구가 왜 그러지? 무슨 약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뭐라고 해? 나한테 거짓말하지 않기.
어.
그래서 내가 당연하지, 약속할게. 이렇게 보냅니다. 그럼 뭐라고 해? 아까 진짜 무슨 생각했어? 뭐야, 공포영화야? 이거 왜 소름 돋아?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대답을 하죠. 너랑 있어서 행복하다고 생각했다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은 뭐라고 해? 에이, 거짓말 안 하기로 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린 뭐라고 해? 사실 나 아무 생각 안 했어.
아.
이제 솔직히 다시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라고 해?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어.
그래.
나랑 생각을 공유하기로 했잖아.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뭐라고 해? 그러니까 아까 무슨 생각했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무 생각 안 했다니까!
tvN TV10 즐거움의 시작.
tvN.